팀장님, 구축 아파트랑 신축 아파트를 구분하는 방법이 있나요?
여러분들 집에 가서 보면 우리 집 샤시가 알루미늄 샤시다. 그리고 복도 나가서 계단 앞에 쇠붙이가 한 세 줄로 이렇게 붙어있어. 세 번째, 우리 집 주방 보면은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가지고 주방이 구석탱이에 박혀있어. 이 세 가지에 포함이 되신다면 여러분의 집은 구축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축 아파트 인테리어를 할 때 여러분들이 절대 절대 하면 안 되는 인테리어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보이세요? 지금 이 사진 보면 구축아파트 썩어 있죠? 이 상태에서 들어가가지고 산다. 인테리어 무조건 해야지. 이 상태로 어떻게 살아? 피디님 혹시 덧창 시공이라고 아세요?
아니요.
그래도 저랑 촬영 몇 번 했으면 이 정도는 알아야지. 아파트 확장공사들 정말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러면 확장된 이 베란다 부분이 추워요. 그래서 이제 샤시를 교체하려고 봤더니 또 너무 비싸. 그래서 샤시 그냥 그대로 살리고 기존 창호 앞에 하나 창을 더 덧대가지고 이렇게 시공하는 게 덧창 시공이란 말이죠. 그런데 요거 하나 덧댄다고 별로 안 따뜻해. 그냥 돈 거예요, 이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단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발 쓸데없는 데다 돈 쓰지 마시고 샤시부터 일단 바꾸세요. 요즘 현관 중문에다가 상가 회의실 통유리 집어넣는 분들 간혹 계시거든요. 그거 거의 명품백 하나 값이에요. 그거 하나면 작은 방 샤시 하나 통으로 바꿀 수가 있어. 그리고 구축 아파트 가보시면 엄청 추워요. 그래서 실내에서 패딩 입고 앉아 계시는 분들 많아요, 생각보다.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보일러도 너무 오래됐어. 그래서 난방이 약해. 그래서 구축 아파트 매매하신 분들 중에서 이제 난방을 건드릴까 말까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요 난방배관 이제 싹 걷어가지고 하는 시공이 비싸. 그래가지고 이제 고객님들이 찾다가 찾다가 야매 시공을 좀 알아보신 분들 중에 이거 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홈파기 시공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거실 마루만 살짝 까. 마루 까면 그 밑에 뭐가 있어요? 시멘트가 있지. 그냥 그 시멘트가 있는 상태에서 홈을 요렇게 파는 거예요. 홈을 지렁이처럼. 거기다 난방배관 요렇게 심는 거야. 그리고 거기다 덮어. 그 다음에 마루 깔아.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추워요. 그냥 돈지랄 또 한 거야. 그럴 바에는 안 하는 게 낫지. 이 홈파기 시공은 싸다고 절대 하면 안 돼요. 세 번째, 우리 구축 아파트 보면 부엌이 안쪽에 박혀 있어요. 그래서 주방과 거실을 좀 이렇게 바꾸시려고 하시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처음에는 괜찮아. 처음에는 뭐 이쁘고 막 대면용 주방이고 뭐 눈에 딱 보이고 해서 이쁜데 문제는 3년 이후. 이게 주방은 물을 쓰는 공간이다 보니까 배수가 중요해요. 이게 우리 뭐 욕실도 보면 배수구 이렇게 구배 잡잖아요. 주방도 배수구 구배를 잡아요. 배수구를 앞으로 이렇게 빼는 작업 하나 하는데도 거의 경사가 이렇게죠.
거의 경사가 45도 정도로 기우는 경우도 있어요. 물이 잘 빠져야 되니까. 또 한국 사람 성미 급하잖아. 이거 빨리빨리 빠져야 되는데 회오리 치면서 빠진다고 생각을 해봐. 배수구 옮기는 거는 함부로 하면 안 돼. 배수구 막힌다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배수구 오래 쓰면 그 배수구에 기름때 쌓여가지고 이게 물이 천천히 내려가잖아요. 근데 이거를 요 원래 있던 배수구에서 이쪽으로 옮겼다고 생각을 해봐. 안 그래도 천천히 물 내려가는 거 여기서 쌓이고 여기서 또 쌓이고 여기서 또 쌓이면 물이 역류해 안 해. 그리고 배수구에서 기름때 올라오는 냄새 맡아봤어요? 피디님 맡아봤어요?
아니,
절대 맡으면 안 돼. 스컹크 한 10마리 풀어놓은 느낌이야. 우리 그거 배수구 뚜껑 한번 열었다가 시공팀이 토하러 나갔어. 그런 일이 벌어진다니까요. 명심하세요. 부엌이랑 거실이랑 이렇게 바꾸는 거 공간 변경 함부로 하시면 안 돼. 그리고 저희가 이제 구축아파트 욕실 공사를 하다가 욕실 철거하면서 이 진동이 들어가잖아요. 이게 우두두 진동이 심하니까 이 진동이 밑에 집까지 연결이 된 거야. 밑에 집에 배관이 크랙이 가가지고 누수가 생긴 적이 있어요. 그거는 진짜 대형 사고거든요. 그거는 밑에 집 인테리어 다시 해줘야 돼. 근데 이거 구축 아파트는 종종 뭐 이런 일이 생기긴 해. 그렇기 때문에 구축아파트 욕실 공사는 각별한 주의가 진짜 필요해요. 근데 요즘 조적욕조 진짜 핫하잖아요. 근데 그거 핫한 거 하려다가 이꼴 난다고. 누수가 위험성이 너무 높아. 왜 높냐면 조적욕조는 타일로 이렇게 바른 거예요. 일반 욕조는 보면 그냥 하얀색 아크릴로 돼 있어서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중간중간 뭐 매지가 없는데, 조적욕조 같은 경우는 타일로 바르다 보니까 요 사이사이 사이사이 매지가 있고 타일끼리 이렇게 붙여놨어요. 근데 이게 방수층이 깨졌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밑에 집에 물이 한 방울 한 방울이 아니라 홍수가 나. 두두두두둑 떨어져요. 조적욕조 진짜 함부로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구축 아파트는 춥다고 했잖아요. 근데 굳이 거기에 타일을 까는 거를 고집 부리시는 분들이 있어. 처음에 타일은 이쁘지. 이 구축 아파트를 타일로 시공하잖아요. 그러면 여름 빼고 그냥 추워. 내 돈 주고 인테리어 했는데 그렇게 사실 거예요? 저 같으면 강마루 해요. 원목마루도 물건 한번 떨어뜨리면 이게 파짐의 그 깊이가 장난 아니야. 그래서 저는 강마루 해요. 근데 정말 타일하고 싶으신 분들은 타일하지 마시고 이거 타일 같은 마루 하세요. 마루. 이거 마루예요, 나무.
비싼가요?
아, 비싸지. 근데 디자인뮤에서 하면 내가 조금 싸게 해드릴게. 피디님 당장 해. <laughs>